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실 때에, 기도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하시는 방법은 바로 환경을 바꾸고 상대방을 바꾸어 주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내 영혼을, 어, 새롭게 하는, 내 영혼에 힘을 주고 강하게 해 주십니다. 영혼이 강하게 된다고 하는 것, 영혼이 힘을 얻어서 내가 강하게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은 참으로 놀랍고 또 신비이고 또 그러한 영역들을 많이 넓혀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성도의 날, 남은, 어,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우리는 인생을 사는 동안에, 아, 복잡하고 또 그로 인해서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또 절망되어지고 우울해지고 교만해지고 죄에 빠지고 또 부끄러움에 빠지고 이와 같이 우리 마음이 복잡하고 연약할 때가 참 많죠. 비록 상대방에게 그것을 잘 표현을 하지 못하지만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내성적이고 외향적이냐에 따라서 겉으로 드러내고 드러내지 않는 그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우리 마음은 참으로 무겁고 또 복잡하고 답답하고 괴로울 때가 많죠. 그런데 그러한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그 어두움들, 그것을 이겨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영혼의 힘이 주어질 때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힘을 주실 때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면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고 또 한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겠죠. 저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목회를 하는 동안에 종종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마음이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어디를 가니까 같이 가자, 여행을 같이 가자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사실은 별로 가고 싶지 않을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여행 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리에서, 그 공동체에서 빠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들이 다 좋아하고 다 오라고 하니 저는 별로 내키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참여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곳에 가면 제가 할 역할도 없고 또 제가 이렇게 말주변이나 또 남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별로 존재감이 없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곳에 가야 될 이유가 뭔가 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여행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마음을 고쳐먹고 참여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함께하는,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하는 것이 바로 연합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의 어떤 기분과 내 자신의 어떤 분위기와 상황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억지로 참여할 때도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역사를 해주십니다. 제 마음은 내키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참여하는 겁니다. 또 혹은 이럴 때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교회 사역을 하고 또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들을 고치고 수리해야 되는데 그렇게 고치고 수리하는 것을 제가 참 잘 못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그것을 가지고 어, 몇 시간이 걸리고 반나절이 걸리고 하루 종일 그걸 가지고 어, 주물러도 그게 고쳐지지 않고 피곤하고 힘만 들고 날씨는 추워, 추워지고 정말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서 참 절망스럽고 좌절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금 힘을 내는 것은 뭐냐? 나는 이렇게 연약한 자다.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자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내 연약함을 통해서 내 육신은 망했지만 내 영혼이 그래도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연약한 재주를 갖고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희망을 가지고 다시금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실컷해도 안 될 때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게 되고 그 다른 분들이 와서 도와주는, 그래서 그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의 자존감으로는 너무나도 화가 나고 또 억울하고 또 유쾌하지 않는 그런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 오직 나는 나의 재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사는 그러한 존재임을 또다시 제가 확인합니다. 또한 어떤 때는 이런 때도 있어요. 누군가에게 접근하고 가까이 하려고 할 때 상대방에게 외면당할 때에 뭔가가 내가 인정받지 못하고 왕따 당하는 것 같고 외면당하는 것 같을 때 굉장한 어, 무너짐이 있죠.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스럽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제가 힘을 내는 것은 바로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겠다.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과 소통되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겠다 라는 말씀이 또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찾아왔던 그 어두, 어두움을, 그 거부감과 외면을 내가 정말 이겨낼 수 있는 것, 바로 그러한 내 마음을 받아주시는 분 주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 그 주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 속에 또 차지하기 때문에 내 속에 있던 그 육신에 좋지 못했던 마음들을 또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다시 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늘 무너지지만 다시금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은 내 영혼에 하나님 말씀이 다가오고 하나님의 위로가 다가오기 때문에 다시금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영혼에 힘을 주시는 분, 그래서 내가 강하게 되는 것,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제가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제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죠. 그렇지만 제가 소망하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에 그 주님이 날마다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날마다 나를 위로해 주시기 때문에 저는 다시금 일어납니다. 상황이 어렵고 또 외면당하고 거부를 당하지만 다시금 저는 일어나고 소망을 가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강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말하기도 싫고 만나기도 싫고 얼굴을 보기도 싫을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것, 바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소통하도록, 마음의 문을 열도록, 사랑하면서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또다시 나에게 있는 어두움이 물러가고 내게 있는 어두움이 물러가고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은혜가 또 밀려 들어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어두움들이, 또 우울함들이, 또 내 속에 있는 조급함들이 마구 흘러나와서 정말 쓸데없이 조급하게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실수하고 이를 거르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정말 내가 굉장히 부끄럽고 창피하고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냐가 아니라 나는 이것도 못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다시금 발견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옷으로 다시금 옷 입고 새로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정말 전적으로 부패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임을 실감하고 발견하며 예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의 보혈이 오늘도 새롭게 하시고 오늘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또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서 날마다 정말 제가 무너지지만 날마다 예수의 힘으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말, 말씀으로 다시금 새로워질 때에 내 영혼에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강해지는 것이죠. 내 육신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말 실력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의 근육이 강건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영혼이 강해지고 이러한 어두움을 이겨낼 수 있는, 이런 좌절을 이겨낼 수 있는, 나의 죄성을 이겨낼 수 있는, 나의 부끄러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 강건함, 그것은 바로 기도할 때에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정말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주님이 주신 빛이 여러분의 어두움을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약하지만, 나는 무너지지만 기도할 때마다 나를 도와주시고 살려주시는 그 주님의 도우심이, 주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강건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새로워지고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강건해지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고 제가 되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영혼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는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날씨는 차갑고 또 경제적인 여건은 힘들고 또 온 세상이 너무나도 답답한 그런 현실 가운데 있고 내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많지만 그래서 무너지고 좌절되고 분노하고 억울하고 괴롭지만 그때마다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는 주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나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고 오늘도 말씀을 듣고 그러한 은혜가 모든 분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